국회법에 이렇게 돼 있지 않냐. 그러니까 위원장이 당신의 발언을 내가 금지하고 당신을 여기로부터 쫓아낼 수 있다. 그거는 폭거지요. 폭거. 그렇지 않습니까? 자유민주주의의 최대의 적은 하나는 포퓰리즘이고 하나는 절대적 다수라는 거에 가면을 쓴 소수에 대한 철저한 무시입니다.
정치 관련 질문 좀 추가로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개헌을 핵심 출마 선언하시면서 개헌을 핵심 목표로 제시를 하셨는데요. 그러니까 분권형이라는 방향만 있고 구체적 내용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계속 구체적인 게 뭐냐고 여쭙게 되는데요. 권력구조 개편 관련해서 구체적인 구상이 어떻게 되시는지, 그리고 더불어서 선거제도 개편에 대한 입장은 어떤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.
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일 년 정도는 지금 있는 모든 나와 있는 제도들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가 국민적 차원에서 좀 더 있어야 된다, 이렇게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어느 부분이 좀 더 효율적일 것 같다, 어느 부분이 이런 시대 정신을 반영하는 제도 같다, 막 이런 생각은 있습니다만, 저는 크게 보면 결국 삼권 분립이 제대로 될 수 있는 진정한 자유민주주의, 법치주의, 말하자면 법 문안에 맞으니까 이거는 법치주의를 우리가 하고 있는 거 아니냐. 그게 바로 선택, 선택적 법치입니다. 그거는 말이 안 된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고요. 영어로 얘기하면 그거를 rule by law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거는 일종의, 일종의 우리의 가짜, 위조 법치주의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진정한 법치주의는 더 말씀드릴 필요도 없이 법의 지배, 영어로 이야기하면 죄송합니다만 영어를 써서 rule of law 아닙니까? 그 rule of law가 가능하게 하는 그러한 헌법적 개선이 필요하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법문한 대로 다 하지 않았냐? 국회법에 이렇게 돼 있지 않냐? 그러니까 위원장이 당신의 발언을 내가 금지하고 당신을 여기로부터 쫓아낼 수 있다. 그거는 폭거지요. 폭거. 그렇지 않습니까? 자유민주주의의 최대의 적은 하나는 포퓰리즘이고 하나는 절대적 다수라는 거에 가면을 쓴 소수에 대한 철저한 무시입니다. 그거는 저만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많은 외국의 석학들, 외국의 지도자들도 그것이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백주 대낮에 뭐 야밤에 일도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만 그 백주 대낮에 야밤에 도대체 그런 말도 안 되는 제도들이 또 그런 폭거가 일어나고 있는 것은 자유민주주의를 멸살하겠다는 의도밖에는 안 되지 않습니까? 그게 무슨 민주주의입니까? 그러니까 이런 rule by law 같은 그런 엉터리 같은 제도는 우리나라에서는 빨리 없애버려야 된다. 아, 저는 왜 특정인을 거론하지 않느냐? 저는 그분들이 진정으로 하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닐 것이다 라고 믿고 싶습니다. 그렇게 믿고 싶지 않는다면, 그렇게 믿을 수 없다면, 저는 제가 오십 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의 정부에서 일하면서 우리 백 불도 안 되는 그런 소득에서 정부에 들어와 가지고 지금 삼만 육천 불이 넘는, 그리고 일본의 일 인당 지엔아이를 뛰어넘는, 그리고 일본보다 국제적인 일종의 국가 신인도가 두 단급이나 더 높은 이런 자랑스러운 나라를 만들어 놓은 것이 위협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을 제가 정말 견딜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엉터리 정치인들은 좀, 좀, 어, 정치계에서부터 축출도 좀 되고 국민들의 선택도 받지 못하고, 그러려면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 잘하는 사람들이 더 언론에 공개가 되고 언론으로부터 칭찬을 받고 국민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하는 그런 제도로 확실하게 바꿔야 된다. 저는 그런 말씀만 드리고 싶습니다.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제가 다 제 개인적인 의견은 있습니다만, 어, 그러나 어, 그거를 여기에서 제가 지금, 어, 국민들이 결정해야 할 일을, 어, 제가 지금 자세히 말씀드리는 것은 좀 적절치 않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